쇠를 자르는 것부터 도로를 지나가다 보이는 표지판, 밤에 라이트에 비치는 도로 차선뿐만 아니라 강력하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한 접착제, 태양빛은 당연하고 태양열까지 차단하는 필름, 바깥에서 집 안을 잘 못 보도록 가려주면서도 햇빛은 더 잘 들어오게 하는 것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쓰는 웬만한 제품에는 이 기업의 기술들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바로 3M! 이 기업에서 또 알게 모르게 사용자들을 위한 신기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 제품과 관련된 것을 개발했는데 요즘 화두죠. 기업이라면 어떻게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노력을 보일 수 있을지 알아보기 위해서 직접 한국 3M 기술연구소에 왔습니다. 자, 이번에 볼 것은 3M에서 건설이나 제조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히 개발된 아이템입니다. 소개 먼저 일단 부탁합니다.
네, 저는 3M 연마제 팀에서 기술 지원 업무 맡고 있는 김준희 수석 연구원입니다.
3M은 세 개의 M을 뜻합니다. Minnesota Mining and Manufacturing Company. 이것의 줄임말이죠. 처음에는 사포를 만들려고 사포에 쓰이는 원자재인 연마석을 캐내는 광산업을 시작했다가 여기까지 온 회사입니다. 그래서 3M은 연마석, 연마재, 절단석, 여기에도 일가견이 있죠. 기존에 이런 광석 같은 걸 잘 활용해서 연마제를 만들고 산업에서 이렇게 그라인더처럼 갈아내거나 표면을 갈아내고 할 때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확대해서 그 표면을 봤을 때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갈리지만 광석 모양으로, 문제는 열이 발생하더라. 그러다가 이번에 새로 만든 큐비트론 3는 이렇게 기존에 쓰던 알루미늄 oxide를 가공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삼각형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갈았더니 일정하게 갈리면서도 깨끗하게 갈리면서도 중요한 거는 이렇게 메탈 칩들이 갈려져 나오면서 그 열을 이쪽으로 다 배출시켜 주더라. 그래서 더 효율이 높아졌다. 이번에는 실제로 구형 모델과 신형 모델을 사용해 보면서 이것을 사용하는 사용자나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큰 혜택을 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시겠죠? <laughs> 근데 여기 보시면
연마 입자가 닿으면서 칩으로 배출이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침이 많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아마 2차 작업을 또 해야 되겠죠. 두 번에 요 작업을 지우기 위해서.
자, 제가 아까 갈았을 때 썼던 절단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왼쪽에 있는 게 옛날 거, 오른쪽에 있는 게 신제품입니다. 큐비트론 3. 그리고 이거는 갈았던 그 쇠 일부 조각들을 가져왔어요. 자세히 보면은 옛날 걸로 갈았을 때는 탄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죠. 쇠 그을림들이. 갈색보다 여기 끝에 보면은 보랏빛이 좀 나죠. 이 보라색으로 갈수록, 파란색, 보라색으로 갈수록 열을 엄청 많이 받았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최신 제품으로 갈았을 때는 그을림이 거의 없어요. 이 말은 절단하는 쇠나 소재들의 손상을 적게 준다.
저희 포스트잇의 점착제 부분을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해보면은 동글동글한 알갱이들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 알갱이들이 microsphere라는 점착제인데, 이 알갱이들이 이런 원형의 형태로 있었다가 벽면이라던가 노트에 이렇게 부착하고,
이 접착제는 단순히 풀처럼 붙는 것이 아닙니다. 동글동글한 것이 표면에 붙으면 마치 찹쌀이나 껌처럼 찐득하게 쭉 늘어나듯이 붙고 다시 떨어지면 동글동글하게 돌아옵니다.
생각보다 강하시죠?
안 찢어지네요. 이거는 3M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은 아마 포스트잇과 스카치테이프일 것입니다. 적절한 접착력으로 어디든 붙였다 깔끔하게 뗄 수 있는 것이죠.
당겨도
접착력이 의외로 강한데 평면에 따로 붙였을 때는 이것도 뗄 때도 조금 힘드네요. 수직으로 떼면 잘 떨어지지만 수평으로 당기듯이 하면 잘 안 떨어진다는 특성이 있죠.
저희 VHB 테이프는 이쪽 한쪽 면에만 부착이 되어 있고 이쪽 바로 옆에는 일반 아크릴 폼 테이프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꼭 찢어보면은 굉장히 쉽게 찢어지는데 이 손잡이 잡고 뒤쪽에 있는 VHB 테이프를 뜯으려고 하면은 잘 뜯어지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모니터에 디스플레이를 부착할 때 나사나 이런 것들을 박을 수 없기 때문에 테이프로 부착을 한다던가 앞에 상판 같은 패널 같은 것들을 부착할 때 VHB 테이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에 아크릴 붙이는 제품.
네네네. 그러니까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지만 실제로는 보시면 좀 쉽게 그냥 찢어지죠.
그럼 이런 거를 그 벽면에다 붙였을 때 떨어질 수가 있다. 근데 3M 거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나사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이 VHB로만 붙여서 만든 킥보드라고 합니다. 우와. 철판과 나무를 나사 하나 없이 모두 3M의 VHB 접착제로 붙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사나 다른 테이프 이런 추가 부품들이 필요 없어서 킥보드 제조 공정도 단순해지고 그만큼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어서 디자인적으로도 더 깔끔하게도 만들 수 있다는 게 저희 VHB 테이프 활용성 중에 하나입니다.
낮에 차를 운전하거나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런 도로 표지판도 밤이 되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헤드라이트의 반사가 아주 잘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거울처럼 반사하는 것이 아니겠죠? 여기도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미경으로 자세히 보면 삼각형의 작은 반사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재귀 반사체 미세구조 또는 micro prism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느냐? 자, 이게 빛을 사방으로 반사시키는 게 아니라 빛을 쏘는 자동차의 방향으로 바로 반사해줘서 차 안에 있는 운전자에게 바로 반사가 되는 것입니다.
창을 보셨을 때 살짝 어두운 부분이 저희 3M 윈도우 필름에
이번에는 일명 썬팅이라 불리는 윈도우 필름입니다. 본 명칭은 window tinting이죠. 여기만 약간 그 원적외선 사우나 같은 느낌이 듭니다.
보통 햇빛과 열을 차단하는 목적인데 대중적인 것은 필름과 필름 사이에 금속 성분들을 넣어서 태양열을 막습니다. 하지만 3M에서는 약 200겹의 필름을 겹쳐서 같은 두께인데도 열 차단이 더 잘 됩니다. 그리고 금속이 없다 보니까 자동차에서 하이패스 신호 간섭도 없다고 하네요. 이런 3M만의 기술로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빛의 방향을 바꾸어서 눈부심을 방지하고 또 실내는 밝게 해주는 필름, 또 같은 화면 밝기에서도 전력을 덜 쓰게 하는 필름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에 인류의 발자취가 남긴 자국은 너무나 깊기 때문에 이 땅의 상처가 쉽게 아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3M은 과학의 힘을 믿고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기술들 외에 나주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는 혁신적인 글라스 버블은 기존 자동차 부품들의 강도를 유지하면서 무게를 훨씬 많이 줄입니다. 그래서 자동차들의 무게가 줄어들기 때문에 에너지 사용량도 줄여줍니다. 특히 배터리 때문에 무거운 전기차의 무게를 많이 줄일 수 있죠. 이 모든 노력 하나하나가 모여서 우리 지구를 더욱 푸르고 건강하게 가꾸어 갑니다. 3M은 기업으로서 지구 환경과 인류를 위한 과학 연구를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습니다.